이번 라이브 취조실에서는 자칭, 타칭, 익명의 꼰대 게스트를 저희가 직접 초빙해서 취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항변도, 그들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laughs> 제가 오늘 직접 초빙했어요. 이분 진짜 힘들게 모셔왔거든요. 자, 먼저 목소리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춘천에 사는 서른일곱 살 조모모 씨입니다.
본인이 스스로 꼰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스스로 젊은 꼰대다, 난 갱꼰대다.
젊지 않아요.
아, 갱꼰대.
네.
아, 멋있어요.
아까 좀 일 부 때 나눴던 대화 내용들 대부분이 관리자 입장에서 보면 그걸 꼰대라고 느낀 감정도 너무나 당연한 것 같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대로 나는 행동하는 것 같고,
음. 그럼 또 꼰대라는 단어가 있으면 역꼰대라는 단어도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어.
지나치게 젊은 친구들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나이 많고 본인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들을 그냥 꼰대로 지칭을 해버린 채 그들과의 소통과 그들에게 지켜야 될 예의들을 아예 무시하고 그들의 하는 모든 말은 다 꼰대화 시키면서 본인들의 행동을 좀 너무 정당화하지 않나.
음. 음. 어, 요게 역꼰대다.
예, 그러니까 그냥 나한테 말 걸면 꼰대고, 뭐 가르치려면 꼰대고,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지니, 예, 오해하지 않았었으면 좋겠고.
네. 음. 어쩐지 꼰대라 그런지 말 되게 <laughs> 지금 방금 댓글에 역꼰대가 뭔가요?
<laughs> 아, 왜냐면 네네.
라고 하는 질문에 대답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네네.
네. 꼰대를 대표해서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음.
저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일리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통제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단어에 좀 이제 꽂혔는데, 중간 관리자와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 세대 간에 이제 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거기서 생길 수 있는 세대 차이 문제가 많이 이제 발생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고민을 많이 느꼈을 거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조언을 하거나 잘못한 것을 뭔가 지적을 했을 때 아예 소통을 차단해버린 그런 느낌을 역꼰대라고 부른다고 해요. 취업 포털 사이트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성인 남녀 열 명 중에 네 명은 주변에 역꼰대가 있다고 답을 한다고 합니다. 내 생각만 맞다고 생-, 말하는 답정너형, 지적을 무시하는 벽창호형, 조언을 안 듣는 나 잘난형, 당연하게 부탁하는 몰염치형, 예의 없음을 이해하라는 쿨 강요형, 금전적 부담 주는 흡혈귀형. 공감 가는 거 있으세요?
내 생각만 맞다는 답정너 형들 제일 많이 보고 있거든요.
응, 응.
자기 의견이 그냥 짱이라고 그러죠. 예. 그럼 내 의견이 짱이니까 너는 말하지 마, 그냥.
응.
그 상대의 입을 그냥 꼬매는 거예요. 좀 상대에 대한 예의를 좀 갖췄으면 좋겠고, 좀 상대에 대한 기본과 교양, 소양, 그걸 갖추고 그러고 나서 자기 자신의 주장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인정, 인정. 어, 맞아,
어,
아, 완전 맞는
맞아. 맞아, 맞아라고
어, 아,
말이죠.
올라온대요.
공감, 공감.
그죠?
공감된대요.
어, 어,
자.
저 같은 경우는 예의 없음을 이해하라는 쿨 강요형. 어쩔 수 없이 조금 많이 보이게 되는 것 같은데, 왜냐면 사실 예의라는 기준 자체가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 나는 이 정도 예의만 차리면 된다고 생각해 해서 했던 행동들이 상대방한테는 아닐 수 있잖아요.
그쵸. 음.
강요한다거나 사실 그 선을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뭐 누가 뭐.
음.
저희 개구리 삼룡님이 지금 이제 좀 난 방송을 보면서 느꼈다. 내가 개꼰대라는 것을.
아, 저희가 세대 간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laughs> 아.
청년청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지만 청년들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많은 아이디어들이 필요해요. 라이브 정책 수배에서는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